팍! 뭐 이렇게 요란스러워?
니 찾고 있어.
날 찾는데 이렇게 요란스러운 거야? 입구 쪽에 있어, 입구 쪽에.
마!
마!
뭐야?
마! 내 생일이다.
응.
오늘 케이크 만들 것이야. 왜 이렇게 무뚝뚝해? 좀 축하해주면 안 되냐, 좀?
<laughs> 왜? 아니 네 생일인데 케이크 만드는 거랑 내랑 뭔 상관이야? 만들어.
아니, 좀 축하 좀 해줘.
<laughs> 아니 16년 동안 챙겨줬잖아.
아, 진짜.
이제 좀 덜 챙겨줄 때 됐지 내가.
한 번도 챙겨준 적 없잖아. 밥만 같이 먹었잖아.
그게 챙겨준 거지.
<laughs>
16년짜리 유튜브 가져다 줬잖아.
인정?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케이크를 만들 것이야.
아니 케이크 아니야 이거?
이거 아니, 야, 이건 여기 누가 봐도 10만 딱 적혀 있잖아.
아, 니가 많길래 케이크 초인 줄 이거.
<laughs> 어쨌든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.
아, 생일이니까 케이크 만드는 거지?
그럼 당연하지.
본인이 케이크 만들고 본인이 축하하는 게 조금 이상하지 않아? <laughs>
<laughs>
오늘 이 파크모 생일 특집이구만.
오늘 내 생일 특집이야. 그럼 만들어 볼까요?
그거 마크 케이크만 안 꺼집어내면 돼요.
<laughs>
<laughs> 진짜 어떻게 다 한결같이 똑같냐 다. <laughs>
나 케이크 안 꺼냈어.
너무 한결같고.
너무 한결같네. 아이 참.
빨리 빨리 저 옆에 가서 만드세요 빨리. 놀이동산 옆에다가 커다랗게 하나 만들어주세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
커다랗게.
커다랗게 하나 만들어 볼게. 뭐야? 원이 좀 이상해졌는데? <laughs> 뭐지? 원이 조금 찌그러졌어.
보자.
<laughs>
<laughs> 야, 아 데자뷰인가?
약간 그 관람차 느낌 살짝 나는데.
야, 이거 조금 찌그러진 수준이 아닌데 이거.
<laughs>
어떻게 하면 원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? 보통은 원의 형태는 잡히는데 이거 아니 이게 아 진짜 웃긴 게 요렇게 갔잖아. 그러면 요렇게 가야 되잖아. 왜 어떻게 하면 이게 이렇게 갔지?
뭐지? 나 분명히 바깥쪽으로 원을 만들었는데 되게 진지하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었는데 이거 뭐지?
<laughs>
어?
비누다 비누 이거. 비누의 형태가 됐다.
어...
비누라고 하면은 잘 만들었다고 했을 것 같아.
비누라.
너 케이크 만든다며? 비누 케이크야?
알겠어. 수정하고 오겠어.
너는 WorldEdit 써라, 야. 왜 굳이 그걸 손으로 하고 있냐? <laughs>
<laughs> 손맛, 손맛.
이걸 손맛을 갖다 붙이네. 너도 참 재능 있는 것 같아.
마바르 수정했어.
전혀 바뀐 게 없잖아. <laughs> 아니, WorldEdit 쓰라니까?
<laughs> 원래디 써서 여기 안을 채워 넣었어.
아니, 원을 만들라니까?
아니라 괜찮아요. 굳이 케이크가 동그래야 된다는 건 편견이라.
<laughs> 동그라미가 이쁘잖아, 근데. <laughs> 어? 네모지고 동그란 게 이쁘지 않니?
아니라 이대로도 이쁘게 특색 있는 케이크로 만들 수 있어.
<laughs> 그냥 막 만든 케이크 아니야? 특색 있는 게 아니라?
No, no. 그렇지 않아요. <laughs>
아, <laughs> 이게 이거 어디 되게 일그러진 케이크가 이게 되게 뭔가 껌 되게 쪼물딱거린 것 같아. 많이 별론데?
아니라 괜찮아. 나중에 완성되고 나면 이쁘지 않을까?
뭔 고집이야 도대체? <laughs> 어?
<laughs> 아, 근데 이쁜데 괜찮은데 나름.
안 이뻐.
<laughs>
아니, 한번 해봐. 네, 어.
한번 해보고 올게. 아, 마바르.
아,
왜 벌써 한숨이요? 왜?
어?
케이크의 1단을 만들었어.
봅시다. 진짜 결국엔 끝까지 이걸 이어갔네. 결국에는.
<laughs>
아, 이거 알겠다. 이거 식빵이야, 식빵.
식빵?
식빵 단면 잘라놓은 거네.
뭐야, 곰팡이 핀 식빵이야? 왜 푸르딩딩해 식빵이?
색깔은 처음부터 곰팡이 핀 것 같았어.
<laughs> 아니라 그거라. 이제 그 소다맛 케이크라고 들어봤나?
소다맛 케이크 무슨 맛이야?
그 왜 우리 아이스크림 중에 소다맛 아이스크림들 많잖아.
<laughs>
그거라 살짝.
그건 아이스크림이잖아, 그거는.
<laughs>
아이스크림 케이크면 이해가겠다.
사실 아이스크림 케이크라.
갑자기 고치지 마, 이 녀석아. 어?
<laughs> 아, 근데 이쁘게 생겼는데.
이게? 진짜로?
되게 약간 독특하잖아.
독특한 게 이쁘진 않아. <laughs> 아니, 일그러진 케이크라니까?
<laughs>
이거 약간 살짝 파먹은 케이크 같아. 파먹은.
한입 베어 물고 그 자리 다시 메꾼 건가 이거?
설마 여기에다가 초를 딱딱딱딱 해놓을 생각인 건 아니지?
에이, 그건 아니지. 이제 2단을 쌓아야지.
<laughs> 여기서 2단을 해 또?
<laughs> 어. <laughs>
아마 세상에서 제일 특이하게 생긴 케이크일 거야, 이거 분명.
좋아. 2단을 쌓고.
뭘 좋아야!
<laughs> 괜찮아, 날 믿어.
좋지 않아! 이제 난 믿을 수가 없어. 여기까지 온 거 이상 이제 내가 더 이상 널 믿을 수가 없어.
<laughs> 일단 만들고 올게.
아, 마빠르 다 됐다이. 2단까지 다 쌓고 케이크에 초도 꼽았어 이제.
별로 기대도 안 했어.
<laughs>
야, 초는 적어도 좀 쌓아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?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야 이거? 아! 아, 나 이거 알아.
뭐?
나 이거 어디서 봤어 이거.
뭐?
마크 할 때 메사 지형에서 본 거 같아. 메사 biome이네 이거.
메사?
메사 biome이랑 똑같이 생겼다 이거.
<laughs>
색깔만 조금 다르지. 메사야 메사. 어? 예전에 우리 도전과제 깰 때 봤던 거 있잖아.
야, 듣고 보니까 약간 색깔만 다르지 비슷하게 생겼다 야.
그렇게 비슷하게 생긴 것부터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?
<laughs>
지형도 딱 이렇게 해가지고.
근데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는데 난 마음에 드는걸.
니만 마음에 들걸?
<laughs>
왜 케이크가 이렇게 생겼지?
오다가 여기저기 박은 거지 이제.
<laughs> 야, 니도 그렇게 느끼고 있네. 오다가 여기저기 박은 케이크. 야, 이거 위에서 봐봐. 위에서 어디 되게 섬에 떠있는 되게 사막 같다니까. 오아시스 중간에 있는 섬.
뭔가 지형적으로는 되게 이뻐 보인다 근데.
<laughs>
<laughs> 야, 어찌 보면 약간 무슨 전 굽는 것 같기도 하고.
일단 적어도 케이크는 아니잖아. 봐봐.
<laughs>
<laughs>
아, 나 만들면서 괜찮다 생각했는데. <clears throat>
진짜로 괜찮아 보이디?
그럼 당연하지.
너는 건축하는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가져다 줬어.
<laughs> 어쨌든 여러분, 제 생일이에요.
이게 끝이라고? 진짜 이게 완성이라고?
완성! 파크모 케이크. 아, 내 생일을 맞아가지고 기념으로 본인의 케이크를 스스로 만들어 봤는데 참 독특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.
너 오늘 건축하기 싫었지?
<laughs> 생일이라서 좀 하고 싶은 대로 해봤어. 생일에는 마음껏 해도 된다잖아?
아,
자, 여튼 오늘의 건축은 여기까지고요. 자, 파크모랜드 특별편 내 생일.
이걸 진짜 끝내네. 아니 뭐야? 뭐야, 아까 그 케이크 아니잖아. 뭐야? 아니 얘 shade 찍는다더니 갑자기 케이크 바꿨어. 뭐야? 어디 갔어 얘? 얘 shader 찍고 있어. 얘 사기치지 마라. 아까 이거 아니었잖아 이거. 뭐야? 분명히 이거 아까 그 되게 흐물거리는 슬라임이었는데 분명히. 사기치지 마라. 이 케이크 왜 이따구로 왜 바뀌었어 이거? 아니 처음부터 진작 이렇게 만들던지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바뀐 거야 이거 뭐야? shader만 이쁘게 찍으려고 이거. 저기요? 아, 얘 shader 찍는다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봐 얘. 그 와중에 이쁜 거 뭐야 이거. 만들 수 있으면서 못 만든 척 한 거야.